오늘 오전 눈부신 햇살과 함께 서울대학교 캠퍼스가 한층 더 설렘으로 들썩였습니다. 이유는 바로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젊은 트로트 스타 박지현이 깜짝 방문해 학생들과 특별한 시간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캠퍼스 전체가 환영 물결로 가득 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평소 스포트라이트 아래서도 스스럼없이 미소를 전해주던 박지현은 이번에도 특유의 친근하고 밝은 기운을 뽐내며 학내 곳곳을 순식간에 뜨겁게 달궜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날 일정이 원래 비공개였다는 사실입니다. 학교 내부에서도 극히 일부 교수진과 관계자들만 그 소식을 알고 있었다고 전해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부터 그의 등장을 기다린 학생이 무려 오백여 명이었다고 합니다. 어쩌면 비공개라는 단어가 더욱 호기심과 기대를 불러일으킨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른 아침부터 강의실 앞 복도엔 쌀쌀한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기다리는 학생들로 꽉 들어차 있었다고 합니다. 일부 학생들은 박지현이 학교에 온다는 건 꿈만 같아요 라며 들뜬 마음을 숨기지 못했고, 또 다른 학생들은 노래로만 들었던 박지현을 실제로 보게 되다니 너무 떨려요라고 기대와 설렘을 한껏 드러냈습니다. 매니저와 함께 검은색 회사 차량을 타고 조용히 도착한 박지현은 예상 밖의 큰 환영에 순간 놀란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하지만 금방 환한 얼굴로 손을 흔들며 인사를 건네더니 준비해온 것인지 가볍게 고개 숙여 학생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는 흰 셔츠와 편안한 바지 차림으로 등장했는데 화려한 무대 의상 대신 비교적 심플하고 단정한 복장 덕분에 더욱 친근함이 돋보였습니다. 오히려 그런 꾸미지 않은 모습에서 호감도가 배가 되어 소셜미디어에서는 캠퍼스와 너무 잘 어울리는 모습, 역시 언제나 편안함이 매력 포인트라는 반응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곧이어 박지현은 학교 측이 준비한 작은 단상 위에 올라 자신을 맞이해준 학생들과 관계자들 앞에서 깜짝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서울대학교 총장까지 참석해 분위기가 한층 더 격식 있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이 연설이 단순한 즉흥 멘트가 아니었다는 점이 더욱 놀라웠습니다. 이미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라이브 스트리밍이 예고되어 있었던 것인데 실제로 생중계를 통해 백만 명이 넘는 시청자가 그의 연설을 실시간으로 지켜봤다고 하니 온 오프라인을 막론하고 시선이 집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의 목소리는 특유의 부드러운 톤을 유지하면서도 또렷하고 확신에 찬 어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대중가수로서의 경험과 국악의 대중화 가능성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했다는 후문이 전해지는데요. 트로트가 젊은 세대와 만나 확장될 수 있다면 국악 또한 다양하게 해석해 대중에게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다는 취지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학교 측은 박지현의 연설이 단순히 가수로서의 홍보가 아니라 전통 음악과 현대 음반 시장의 조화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강조했는데요. 덕분에 현장에 있던 학생들의 호응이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다는 후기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연설 도중 학생들이 가장 크게 놀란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서울대학교 총장이 직접 마이크를 잡고 박지현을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청학과 가상학과로 알려짐 의 정식 강사로 임명한다고 공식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이 임명이 갖는 의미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국내 최고 명문으로 손꼽히는 서울대학교에서 젊은 트로트 가수가 정식 강사로 위촉된 전례가 거의 없었으니까요. 현장에서 들려온 환호와 박수 소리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대단했고 일부 학생들은 서로 얼싸안으며 감격을 나눴다고 합니다. 박지현 본인 역시 당혹스러울 만큼 놀랐는지 이렇게 큰 영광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수업을 만들겠다고 다짐을 밝혔습니다. 이로써 박지현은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최연소 강사라는 타이틀을 갖게 되었습니다. 벌써부터 학생들 사이에서는 트로트와 국악의 만남이 교과 과정에 어떻게 녹아들지 궁금하다, 가장 힙한 강의가 될 것 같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의 첫 강의가 박지현의 생일과 맞물려 있다는 점이 팬들은 물론 학생들의 흥미를 더욱 자극하고 있습니다. 생일을 맞은 날 강사로서의 첫 발걸음을 떼게 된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축하와 관심이 쏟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장 수업뿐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실시간 중계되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이미 캠퍼스 게시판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강의 주제에 대해선 아직 구체적으로 공개된 바가 없지만 박지현이 지난 연설에서 국악에 대한 열정을 피력했다는 점을 미루어 보면 국악과 트로트를 접목하는 새로운 시도가 이뤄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혹자는 트로트와 판소리가 만나는 특별 무대가 준비 중이지 않을까라는 추측도 내놓고 있습니다. 이처럼 학교의 전통 있는 음악 커리큘럼과 박지현의 폭넓은 대중적 인지도가 시너지를 낸다면 학생들에게나 음악계 전반에 신선한 자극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런 가운데 박지현은 다음 달 발표를 앞둔 정규 앨범 작업에도 한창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알려진 바로는 이번 앨범에서 그간 그가 선보여왔던 트로트 감성과는 또 다른 매력을 담아낼 예정이라고 하니 음악 팬들에게 또 한 번의 즐거운 충격을 안겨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부 곡에는 아마 국악적 요소가 가미될 것이라는 추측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지고 있는데 박지현이 직접 강의를 하게 되면 수업에서도 이 노래들을 어떻게 소개할지 너무 궁금하다라는 반응을 보이는 학생들이 상당수라고 합니다. 한편 이날 현장에서 박지현을 직접 본 학생들 사이에서는 그에 대한 무수한 목격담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아침 일찍 학교에 왔는데 이미 주차장 근처에 차가 서 있어서 혹시 했더니 진짜 박지현이었다. 갑작스럽게 눈이 마주쳐서 당황했는데 먼저 미소를 지어줘서 너무 고마웠다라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학생은 연설이 끝난 뒤에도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인사를 전하더라. 사진 요청을 하니까 흔쾌히 응해주고 사인을 부탁한 학생들에게도 일일이 정성껏 이름을 써줬다며 그의 따뜻한 팬 서비스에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박지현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독보적인 활약으로 이름을 알린 뒤 예능, 라디오, 광고 등 다방면에서 활발히 활동해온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번 서울대학교 방문을 통해 그가 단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전통 예술과 현대 대중음악을 잇는 가교로서의 잠재력도 충분하다는 인식을 심어주게 된 듯합니다. 특히 국악에 대한 그의 진지한 애정은 대학 내에서도 전통음악의 보존 및 발전 방향을 고민하는 연구진들의 관심을 크게 불러일으켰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 모든 일정이 비공개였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학교 관계자에 따르면 원래는 단순히 소규모의 비공식 간담회 형태로 진행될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박지현과 서울대 음악대학이 예전부터 조금씩 교류를 이어왔고 그 연장선에서 음악적 교류 세미나 정도로만 기획되었는데 박지현의 일정이 확정되자 소문이 빠르게 퍼지면서 결국 수백 명의 학생들이 모인 작지 않은 행사가 되어버렸다는 후문입니다. 행사 규모가 커지면 본인의 취지가 왜곡되거나 부담이 될까 염려했지만 정작 박지현 본인은 많은 분들과 직접 만나고 소통하는 기회라면 오히려 기쁘다며 흔쾌히 수락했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총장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신선한 만남 자체가 학교 측에 큰 자극이 될 수 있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총장은 공식 발표에서 박지현 씨의 젊은 에너지와 우리 음악대학이 지닌 전통이 만나 폭발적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한다면서 그의 수업이 우리 대학생들에게 도전과 혁신 정신을 심어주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총장의 이 같은 메시지는 곧바로 교내 커뮤니티를 통해 전해졌고 학교가 문화적으로도 미래지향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것 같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잇따랐습니다. 연설을 모두 마친 뒤 박지현은 짧게나마 학교를 둘러보며 학생들과 자유롭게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특히 음악대학 건물 안을 돌아보면서 곧 자신이 강의를 진행하게 될 강의실도 직접 확인했다는데요. 일부 목격자에 따르면 교수님들과 간단히 얘기를 주고받았고 학생들이 다가오면 반갑게 맞이하며 대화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고 합니다. 앞으로 일주일 뒤면 박지현의 첫 수업이 시작된다는 사실에 기대감으로 가득 찬 학생들의 시선이 그를 따라다녔다고 하니 그날의 열기가 어떠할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게다가 첫 수업이 그의 생일과 겹친다는 점이 알려지자 벌써부터 관련 이벤트를 준비하는 팬클럽과 학생 모임까지 생겨났다고 합니다. 교내 곳곳에 Happy Birthday, Professor 이찬원 이라는 문구가 적힌 포스터나 그를 응원하는 플래카드를 보이게 될지도 모릅니다. 또한 박지현의 강의 신청 경쟁률은 가히 역대급이라고 하는데 이미 첫 수업 온라인 신청이 시작되자마자 서버가 잠시 마비될 정도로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다고 하네요. 이 사실만으로도 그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금 실감케 합니다. 한편 아직까지 그의 새 앨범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베일에 쌓여 있지만 팬들은 물론 음악계 전반에서도 박지현의 다음 행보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특유의 구수하면서도 힘있는 목소리에 국악적인 요소를 실험적으로 도입한다는 소문이 들리니 가장 한국적인 뿌리를 가진 트로트가 더 폭넓은 장르로 도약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강의를 통해 박지현이 국악과 트로트의 접점을 자세히 다룬다면 향후 무대나 음반에서도 그 시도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 수강생들은 최신 정보를 누구보다 먼저 접할 수 있는 셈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깜짝 방문이 일으킨 파장은 서울대학교 캠퍼스 내부를 넘어 온라인 커뮤니티까지 뒤흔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에스엔에스 플랫폼과 팬카페에서는 박지현 서울대 강사 임명이라는 키워드가 하루 만에 검색어 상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독보적인 인기를 누리는 스타가 전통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공론화하고 대학 사회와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도 의미가 크다는 평가입니다. 어떤 이들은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라고 칭송하고 또 어떤 이들은 젊은 강사님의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학생들이 정말 부럽다며 부러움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아직 검증되지 않은 부분에 대한 우려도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박지현은 이미 다양한 무대를 통해 실력과 성실함을 입증해왔고 대학 측도 그의 열정을 높이 사서 정식 강사로 초빙했다는 점에서 비판보다는 긍정적인 기대가 훨씬 큰 분위기입니다. 과연 박지현이 학업과 예술 사이에서 어떤 새로운 시도를 펼치고 그 결과가 우리 음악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이 모든 순간을 함께했던 오백여 명의 학생들과 온라인으로 시청한 백만 명 이상의 팬들은 이미 박지현의 다음 단계에 대해 한껏 궁금증을 갖고 있습니다. 수많은 보통의 스타 중 한 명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의 가교 역할을 하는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할 것인지, 또 첫 강의에서 어떤 획기적인 콘텐츠가 공개될 것인지, 그가 준비 중인 정규 앨범은 어떤 메시지를 담아낼 것인지 등 궁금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머지않아 첫 강의가 시작되는 동시에 새 앨범에 관한 정보도 조금씩 드러나리라 예상되는데요. 아마도 박지현과 서울대학교의 협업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고 다양한 프로그램이나 공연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그가 전하고자 하는 국악에 대한 애정, 그리고 젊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창의력이 만나 또 어떤 멋진 풍경이 펼쳐질지 기대가 큽니다. 앞으로 전해질 업데이트 소식에서도 박지현이 만들어 갈 다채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계속 귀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제 남은 것은 시간이 우리에게 알려줄 답변뿐입니다. 박지현의 활약을 지켜보며 서울대학교에서 펼쳐질 새로운 음악 여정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보겠습니다. 더 놀라운 소식이 전해진다면 그때도 역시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눈 깜짝할 새에 오백 명의 학생이 모이고 백만 명이 시청하며 명문대에서 최연소 강사가 탄생하는 기적 같은 순간이 또 다시 찾아온다면 그 어떤 엔터테인먼트 소식보다도 강렬하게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테니까요. 앞으로 박지현이 만들어 갈 무대와 강의실의 다음 장을 함께 기대하며 오늘의 소식을 마무리합니다.